우리는 푸른색을 상징으로 해서 이제 집권한 세력이긴 한데 다른 색깔들을 막 다 받아들여가지고 그 무지개 색깔 다 섞으면 검은색 되는거 아시죠? 그 보수에만 자리 다 주면은 그러면 그 집권할 때 도움 주는 사람은 뭐냐 이런 이상한 기사도 막 쓰고 그러던데 뭐 다주긴 뭘다줘요. 이 중에 국무위원 중에 우리 송 장관님? <laughs> 식약처장님? 또 있나? 뭐 약간 있겠지. 중간쯤 기본적인 가치와 원칙, 기준은 다 유지하는데 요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게 훼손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넓게, 인재도 넓게, 운동장도 넓게 이렇게 써야 된다. 그런 차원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잡탕을 만들자는 건 아니고 조화로운 오색빛깔 무지개를 만들자, 파란색 중심에 그런 얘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